안녕하세요. 영화 청설에서 가을 역을 맡은 김민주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날씨 좋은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마, 좋은 에너지 많이 많이 받으셨길 바라면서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청설에서 여름 역을 맡은 노윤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청설 완전체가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오늘 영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 어, 꼭 좋은 평점과 좋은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용준 역할을 맡은 홍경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영화가 그 발걸음에 좀 보답을 해드렸으리라 좀 간절히 바랍니다. 돌아가시면서 좋은 얘기들 꼭 피워주시면 감사합니다.